비 오는 날은 소주 먹어야 돼. 여기 내 단골집. <laughs> 소맥 전문가 그럼 갑니다. 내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난 라구를 못 먹어. 그래서 소맥이지. 기가 막히네요. 건배. 원샷 해. 원샷 하는 거야. 노래방 가자. 뭘. <laughs> 30명의 구독자를 위해서. 나는 그게 감사하더라고. 미안. 발음도 안 되지. 사장님, 저희 매운탕 주세요. 공복에 소주 한 잔 딱 먹고 그다음에 소맥 해요. 건배. 아, 노래도 나오고 너무 좋다. 산낙지. 오! 건배. 아, 소라. 산낙지. 산낙지는 꼭꼭 씹어 먹어야 멍게. 전복은 내 거지. 전복. 우와, 다 잘려져 있어. 딱 좋아. 전복을 이렇게 통째로 하나 먹는 건 굉장히 행복한 일이야. 내가 진짜 좋아하는 개불. 와. 미끄러. 안 하고. 그냥 막 먹는 거지 뭐. 안 하고는 진짜 식감이 좋아. 술안주로 딱이야. 이제 또 한 잔 먹어야죠. 비 오는 날은 소주 먹어야 돼. 아저씨 소리가 나네. 회를 좀 먹어볼까? 내가 알아. 회박사인 거. <laughs> 회박사, 회박사. 이만큼 먹었는데 왜 이렇게 취하지? 세월이 야속해. 세월이 야속하다고. 맥주 잔을 사장님한테 하나만 달라 할까? 소맥 한 잔 하게. 저기 가서 그냥 바꿔오자. 미안하니까. 사장님, 요거 잔 좀 주세요. 잔. <laughs> 그리고 죄송한데 요거 조금 식어서 네, 네, 죄송해요.
시원한 걸로 바꿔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 아, 여기 사장님이 너무 친절해. 여기 꼭 오세요. <laughs> 여기 내 단골집. <laughs> 사실은 여기 한 번 왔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또 온 거거든. 근데 여기는 진짜 사장님 너무 좋아. 회가 진짜 내가 자신 있다니까. 회 관리를 진짜 잘해. 왜냐면 내 회 인생 20년이잖아. <laughs> 다 알지 나는. 알지 내가 회 전문인 거. 소맥 전문가 그럼 갑니다. <laughs> 자, 소맥 전문가. 오랜만에 또 소맥. 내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난 라구를 못 먹어. 그래서 소맥이지. 소맥 전문가는 그냥 쫙 하잖아. 그럼 딱 맞네 얘가. 아, 기가 막. 라인 어때? 와, 진짜 선을 안 넘어 얘네들이. 봤지? 봤지? 응? 그리고 거품이 살짝 꺼질 때쯤 소주를 내려. 소주를 내려서 이 전문 용어야 내리는 거야. 반만 딱 해. 아우, 기가 막히네요. 짠! 건배. 건배, 건배, 건배. 원샷 해. 원샷. 내일 모레 50이니까 원샷 하는 거야. 진짜 비율이 좋았어. 왠지 알아? 소주를 2분의 1만 넣어. 내가 뭘 <laughs> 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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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어. 뭐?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나는 회를 진짜 좋아해. 닭다리랑. 알겠어? 그리고 산낙지 진짜 맛있어. 개불은 왜 이렇게 귀하고 맛있지? 근데 여기에 중요한 게 뭐냐면 게튀김이 진짜 장난 아니야. 와, 이걸 추가를 시키면 너무 죄송해. 스키다시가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어? 진짜 맛있다. 내가 저번에 와가지고 게튀김 서비스 해달라고 막 징징거렸잖아. 취해갖고. 아, 노래방 가야지. 노래방 가자. 노래방. 옛날에는 내가 빨간 고기 별로 안 좋아해. 연어 진짜 맛있어. 와, 연어 하나 더 먹을래. 저희 단골집 꼭 오세요. 와, 두 번 왔지. <laughs> 두 번 왔는데 너무 좋아.
아, 내 단골집 좀 이렇게 좀 풀까? 내가? 알지, 내 단골집. <laughs> 내 단골집 풀면 장난 아닌데. 너는 진짜 맛있다. 근데 나는 솔직히 회를 쌈 싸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. 하지만 30명의 구독자를 위해서 <laughs> 쌈을 한번 싸 먹어보겠어. 내 구독자가 31명이야. 구독 취소하면 안 돼요. 내가 좋아하는 광어. 내 막장을 꼭 넣어야 돼. 아우, 난 이게 진짜 맛있어. 미나리, 미나리. 딱 준비를 해가지고 소주를 한 잔. 그리고 꼭 소주는 알지? 처음처럼 먹어야 돼. 얘가 좀 더 연하거든. 알겠어요? 건배, 건배. 와, 진짜 미나리 맛있다. 회 미나리 꼭 먹어. 알았지, 너네? 너네? <laughs> 와, 진짜 맛있다. 개불. 옛날에 진짜 개불 너무 비싸가지고. 비쌌어. 아닐 수도 있어요. <laughs> 이거 내가 다 먹어도 돼? 진짜 맛있다. 여기는 식탁이 되게 화려해. 사장님도 친절하시고. 주말에는 바빠. 중에 꼭 오세요. 이게 되게 행복하지 않아? 서울에서 이런 해산물을 먹고 회를 먹는다는 거. 나는 그게 감사하더라고. 그러면 또 소주 한잔 할까요? 아니, 되게 어이가 없네. 걔 다 먹은 거야? 와, 이거는 좀 서비스를 달라고 하기 좀 미안하네. 발음도 안 되지. <laughs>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? 소주 먹으면? <laughs> 진짜 맛있어. 나 아까 하나밖에 안 먹었는데 다 먹은 거야? 난 진짜 옛날에 막장 맛을 몰랐거든. 막장이야 이게. 너무 맛있어. 건배. 남은 해산물도 내가 다 먹어야 되겠어. 맛있다. 우럭인가? 통으로 하는 거야. 통으로 한번 먹어볼까? <laughs> 진짜 맛있겠다. 진짜 맛있어. 통을 먹어야 돼. <laughs> 맛있지? 볼락 아니 볼락? 없어. 깜배. 4명이 왔을 때보다 2명이 왔을 때 더 만족감이 더 크네. 지느러미? 누가 다 먹었어? 아까 여기 쫙 깔려 있었는데. 광어 지느러미.
진짜 회 관리 잘한다. 와, 다 맛있다. 이렇게 누가 다 싹쓸이했지? 누가 다 싹쓸이한 거야? <laughs> 발음도 안 돼. 저희 사장님! 사장님, 저희 매운탕 주세요. 저희 매운탕 주세요. 매운탕 하나만 주세요. 매운탕. 네, 네. 회 먹고 나선 또 매운탕 꼭 먹어야 돼. 진짜 맛있겠다. 양도 많아. 난 매운탕 너무 좋아해, 진짜. 라면 먹방 한번 해야지. 기대돼요. 아, 국물 진짜 맛있다. 커피가 말이 돼? 치맥을 했어야 되는데. 이게 술 먹고 말이 돼? 굉장히 나랑 안 어울리잖아. 안 어울려?
네, 스무디 150원.
하지만 여기 밀크쉐이크는 없어. 스무디, 로스 스무디 하나 주세요.
네, 드시고 가실 거 맞으시죠?
네.
네, 4,500원. 앞에 번호 눌러주시면 콩수 드리도록.